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서 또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택배는 10,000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50,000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이번 주에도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런 군생들이 12cm 풀분에서 이런 군생들이 가격 착하게 10,000원에 나와져 있는데요. 오시면은 방문을 하시게 되면 카드는 10%지만 또 현금으로 구입을 하실 경우에는 20% 할인을 해 주시니까 10,000원에 구입을 하실 거 8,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나오셔서 조금 더 착한 가격으로 또 다양하게 구경도 하시고 또 구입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로 입고된 아이들 또 1편에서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죠. 2편에서도 새로운 아이들, 뒤쪽으로는 또 많이 예쁘게 굳혀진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램링 금이 들어와져 있는데요. 그램링 금은 처음에 제가 소개 한 3, 4년 전에 소개를 해드릴 때부터 그램링 금은 몸값이 거했었는데 지금은 워낙에 많이 착해졌습니다. 어우, 요렇게 통통하게 굳혀진 아이 12,000원에 나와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색감도 들어가지만 또 매력적인 아이죠. 요 아이들이 가시도 이렇게 올라오기도 합니다. 가시도 올라오고 또 돌기처럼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예쁜 아이들, 요건 자구가 두 개가 나와 있네요. 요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색감도 예쁘지만 다양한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돌기도 나오고 뭐 또 변이가 옵니다. 시시밍이 요즘은 이렇게 2두로도 나오더라고요. 2두가 가격은 8,000원, 외두로 나왔던 그 가격으로 2두가 되어져 있습니다. 10cm 풀분에서 이렇게 통실하게 다 굳혀지고 입장도 이렇게 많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괜찮아요. 8,000원에 이렇게 정말 매력적인 색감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입니다. 벨타나도 요 아이들 12cm 풀분에서 이렇게 4두. 요즘 벨타나가 엄청 가격 착해진 것 같아요. 10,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요게 12cm 풀분에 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도 큽니다. 동실하게 굳혀져 있어요. 4두가 있죠. 요것도 4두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얼굴이 확실히 크면서 3두 있고요. 요거는 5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엄청 착하죠. 12cm 풀분에서 이렇게 동실한 아이들 10,000원, 10,000원에 합니다.
켈리하트라는 아이인데요. 켈리하트가 이렇게 12cm 풀분에서 이렇게 통실하게 큰 아이 처음 보는데요. 오, 켈리하트예요. 켈리하트. 이렇게 있습니다. 켈리하트도 요 동글동글하게 굳혀집니다. 어머, 이 아이도 이렇게 철화가 발생이 되나 봅니다. 요거는 철화가 엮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요것도 철화가 또 생기나 봅니다. 요렇게 이제 더 진한 색감으로 물들면 훨씬 예뻐요. 요 아이가 지금 12cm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4두, 5두 이상으로 다 되어진 아이들 10,000원. 가격 오늘 1편에서도 <laughs> 마찬가지지만 2편에서도 또 이렇게 10,000원의 행복들이 아주 많이 있는 아이들입니다. 넥서스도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죠. 넥서스도 채널에서 봐도 물들면 예쁘고요. 넥서스 굳혀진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넥서스도 여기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 소개를 처음에 나왔을 때 했는데 이렇게 크게 12cm 풀분에서 이렇게 풍성하게 나와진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넥서스가 가격은 이 아이도 10,000원 합니다. 이거는 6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분지를 하면서 세력은 넓혀가고 있거든요. 로제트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듭니다. 이 아이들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픽토리가 요즘 또 나오네요. 이렇게 크게 나오면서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예전에는 몸값이 있었죠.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입장 짧고 층수도 많으면서 12cm 풀분에서 이렇게 3두도 있고요. 4두도 있어요. 예쁜 아이들, 5두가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아이도 있네요. 이 아이도 가격 10,000원 합니다. 10,000원의 행복이 아주 쭉 열려져 있네요. 빈센조라는 아이예요. 빈센조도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오, 10,000원이 <laughs> 너무 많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피멍으로 물드는 것 같아요. 빈센조 저도 키워보지는 않았는데요. 두수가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이 아이들은 누구를 좀 닮았을까요? 조금 닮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피멍으로 진하게 물이 듭니다. 이런 아이들 있어요. 아유, 예쁘네요. 12cm 풀분에서 굳혀져서 이런 모습으로 있는 빈센조, 이 아이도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델리쿠키인데요. 델리쿠키도 <laughs> 마찬가지로 가격 10,000원 하기 때문에 오늘 10,000원의 행복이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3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아주 통통하게 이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보이시죠? 입장 이렇게 통통하게 예쁘게 굳혀져 있습니다. 3두가 완전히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3두, 요 아이들 4두로 되어져 있어요. 4두, 3두. 3두가 이렇게 한 포트가 있고 전부 다 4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10,000원 합니다. 아우, 요 아이 좀 보세요. 이렇게 통통합니다. 입장 짧으면서 안쪽으로 딱 말고 있으면서 이렇게 로제트가 그래서 더 예쁜 모습이죠. 물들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저도 델리쿠키는 처음 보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소개해놓고도 또 처음 본다는 <laughs> 얘기도 하기도 하는데요. 정말 또 항상 보면은 새로운 아이들은 처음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카이노스 금인데요. 가격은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카이노스 금은 이렇게 살짝 뭐 미엘라 금을 좀 닮았다라는 생각도 살짝 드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큽니다. 얼굴도 크고 입장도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새로 나오면서는 이렇게 다져져서 다른 모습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입장 클 때하고 이렇게 다져져서 나올 때하고는 살짝 다릅니다. 2두나 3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키스미가 있는데요. 키스미 엄청나게 왕입니다. 왕. 키스미 항상 외두나 이두 조그만 포트에서 소개를 해드렸죠. 키스미는 이런 모습이 키스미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진한 보라, 핑크색으로 들었을 때 이런 모습이 키스미다 라는 머릿속에 인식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왕으로 되어진 키스미도 있습니다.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3두로 되어져 있고요. 층수는 이렇게 많이 있어요. 어우, 괜찮죠? 12cm 풀분에서 이렇게 크게 있어요. 3두도 있고요. 자구들은 조금씩 더 품어주는 것 같아요. 어머, 돌덩이 같아요. 돌덩이 같아요. 이렇게 층수 많아요. 묵어져서. 오, 요거 입장 정말 층수 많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층수가 많기 때문에 이 아이들 핑크색으로 물들면 훨씬 더 예쁘겠죠. 거의 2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 큰 얼굴을 2두. 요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굳혀져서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요것도 가격도 그렇게 몸값이 거하게 안 나왔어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몸값이 있게 나왔었는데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너무 괜찮죠? 예뻐요. 집시는 가격은 12cm 풀분에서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 집시는 꾸준하게 인기가 있어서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유, 요거 너무너무 예쁘죠? 요게 12,000원 하거든요. 방문하시면 훨씬 가격 착하죠. 10,000원도 안 되게 방문하시게 되면 가져갈 수가 있어요. 두수도 많으면서 많이 묵어지면서 통통하게 이렇게 잡혀져 있어요. 12cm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요. 예쁘죠? 두수도 많으면서 이렇게 이 정도 묵어지면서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나타내고 있는 아이들 가격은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먼로 군생 소개를 해드렸죠. 먼로 군생은 이제 조금 덜 다져져서 요거가 이제 다져져서 핑크색으로 물들면 인기를 확 끌겠죠. 워낙에 가격이 착하다 보니까 요거 이제 특가로 해가지고 6,000원에 보내드렸잖아요. 그래서 요게 4두도 있고요. 3두도 있어요. 조금 이제 굳혀져야 되기 때문에 조금 미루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기도 하고요. 3두 이런 아이들이 지금 자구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구는 또 더 품어줄 수도 있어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4두로도 되어져 있는데요. 6,000원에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한번 또 붙여보시면 또 예쁘게 군생으로 잘 자랄 것 같고요. 샤니도 있는데요. 샤니가 가격은 8,000원 합니다. 이런 군생이 가격은 8,000원 합니다.
이거 노제트 크고 이 모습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완전히 굳혀지면은 이런 모습으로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예, 요 아이 8,000원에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4두, 5두로 3두 이렇게 있습니다. 원종 모닝라이트인데요. 가격은 요 아이들 8,000원 합니다. 요 모닝라이트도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5두, 요거는 뭐 7두 이렇게 있습니다. 두수가 많은 아이들, 아마도 이런 아이들도 적심군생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확실한 건 모르겠어요. 한번 주문하실 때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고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화이트 그리니도 이렇게 묵둥이가 있어요. 묵둥이 12,000원에 소개해드려야죠. 하엽 정리하고 나면 목대가 다 드러납니다. 요거는 지금은 이렇게 분지를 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분지를 아직 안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성장을 하면서 분지를 합니다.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르케인도 가격은 이 아이들이 10,000원 합니다. 아르케인 여기 앞에 3두가 더 나와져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4두인데요. 이거는 생장점이 무너져서 또 자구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거는 생장점은 살아 있고요. 여기 생장점이 살아 있으면서 자구는 3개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묵어져서 요게 전체적인 색감도 많이 바뀌었고요. 빙산도 요 아이들 다 굳혀진 아이들이죠. 이렇게 입장 통통하죠. 층수 이렇게 많죠. 노제트 여기 12cm 풀분에서 요 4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다 판매가 되고 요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요거 빙산 물들면 참 예쁜 거 아시죠? 오, 너무 괜찮죠? 요 아이도 가격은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백봉은 다 판매가 되고 요거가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 아무래도 수형이 <laughs> 조금 그래서 남아져 있는 것 같아요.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레인지 가격은 이 아이들 12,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밑에가 적심 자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5두 이상으로 다 되어진 아이들, 이렇게 빨갛게 물이 올라온 아이들이고요. 플로리디티 가격은 20,000원에 요 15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생장점이 무너지면 이렇게 안쪽에 보이시죠? 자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플로리디티도 자주 생장점이 무너지나 봅니다. 안 무너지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면 예쁘죠? 이게 15cm 풀분에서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진 아이들 가격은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내종은 이 아이들, 오, 너무 괜찮은데요. 요게 이제 <laughs> 아무래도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적심을 해서 자구가 이렇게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요거 이제 잎장 다 하엽이로 지고 요 자구들이 커서 어우러지면 훨씬 더 멋있겠어요. 이런 <laughs> 모습으로 있는데요. 가격은 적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네 종이에요. 네 종. 이렇게 무너지면서 이렇게 군생으로 많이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마이바흐 가격은 5만원에 이렇게 대품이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 성장을 뿌리 활착을 해서 성장을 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한 포트 남아져 있고요. 아이시 퍼플도 가격은 16,000원 합니다. 요거는 대품입니다. 작은 아이들은 가격은 좀 착하게도 나오는데요. 4두로 되어져 있고요. 3두도 있어요. 요거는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세 포트가 있는데요. 가격은 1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무타티 온금인데요. 가격은 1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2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다 굳혀져서 통통하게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파피스 로즈도 이 아이들 이렇게 많이 컸지요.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 색감 참 예쁘게 물이 들어와져 있어요. 생얼하고 이렇게 철화가 엮여져 있는데요. 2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레드 환타지아도 묵어져서 요 색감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요게 자구들도 지금 자구가 둘, 넷, 육두가 있어요. 요게 모주에서 빙 둘러서 자구들이 나와져 있잖아요. 자구들도 이렇게 굳혀지면서 예뻐집니다. 요게 완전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요. 가격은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렇게 사두도 있네요. 요것도 통통하게 굳혀져 있는 모습이고요. 프릴 에이스 아이지 금인데요. 가격은 25,000원에서 20,000원으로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요 아이들도 이렇게 보면은 여기 적심으로 되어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준 아이들이에요. 이거는 꽃대가 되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금 있는 부분은 핑크색으로 물들면 훨씬 더 예쁩니다. 이렇게 핑크색이 빠지긴 했어요. 성장을 하면서 물이 빠지긴 했지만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캐롤도 가격은 이 아이들 철화예요. 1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철화가 남아져 있어요. 얼굴 생얼 완전히 크죠. 층수도 많으면서 통통하게 굳혀져 있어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듭니다. 캐롤 철화가 이보다 좀 작은 아이들은 항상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큰 아이가 가격은 16,000원 합니다. 후레쉬 금도 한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요게 금으로 이 아이가 들어와져 있지요. 로제트 예쁘고요. 층수도 많으면서 동그랗게 이렇게 예쁜 로제트를 가지고 있어요. 가격은 15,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노잔나도 다 굳혀진 아이인데 이 아이들이 어쩜 이렇게 물이 빨리 안 올라올까요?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묵둥이에요. 다 굳혀진 아이인데 4두하고 이렇게 3두가 있어요. 요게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젠틀리자금 가격은 이 아이들이 20,000원에서 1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요 젠틀리자금이 금 많은 이런 모습입니다. 저도 요 금을 키우고 있지만은 완전히 빨갛게 물들었어요. 이렇게 금하고 색감이 성장하면서 이런 모습도 나오는데요. 이렇게 생얼하고 같이 있는 모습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얼이 있고 밑에 자구들이 금으로 되어진 아이들이 있어요. 요게 지금 정말 가격 착합니다. 16,000원 할인을 해서 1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꽃대목 철화가 요 한 포트가 어우 아주 멋진 아이가 남아져 있어요. 이거 보세요. <gasps> 36,000원에 오 멋있어요. 꽃대목 철화가 이렇게 목대도 올라가면서 농분에 심어 놓으면 너무 멋있겠죠. 아주 예쁘게 굳혀진 아이예요. 36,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화이트팜은 제가 저번 주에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3두나 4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게 살짝 요게 노숙 흔적이 있는 바람에 끝에 이런 모습이 있어요. 하엽으로 한참 지나야 하엽으로 지고 없어지겠죠. 요 아이들 3두나 4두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 엄청 착하게 6,000원에 해주십니다. 8,000원에서 요게 끝부분이 이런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6,000원에 해주시는데요. 요거 키우다 보면 층수가 늘어나면서 요 아이들은 하엽으로 지고 나면 괜찮을 것 같아요. 6,000원 하고요. 나피네가 정말 가격 착하게 소개를 해드렸죠. 나피네가 이런 외두가 가격은 4,000원 합니다. 오, 여기 한번 여기 성장을 하면서 다져져서 속에 또 다시 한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이 성장이 다 멈추면 아마도 요렇게 이제 또 요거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얼굴 너무 예쁩니다. 오, 라피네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었는데요. 가격 4,000원이래요. 엄청 가격 착하고요. 스위트 가든도 가격은 요 아이들이 8,000원 합니다. 8,000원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색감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요거를 뭐 가지런하게 여기 커팅을 해서 이렇게 옆에다 심어 주셔도 되고 이대로 심어 주셔도 되고요. 얼굴이 조금 큰 아이들도 있어요. 폴샤이 가격은 5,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2두나 요건 4두까지도 있네요. 요거 하나만 4두가 되어져 있는데요. 5,000원 합니다. 호베이 금인데요. 요거 가격 10,000원 합니다. 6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적신군생으로 되어져 있네요. 요게 6두인데 많이 굳혀지면서 이렇게 입장 짤막하게 굳혀져 있습니다. 요 아이들 더 핑크색으로 물들면 훨씬 예쁜데요. 어우, 많이 굳혀졌어요. 요것만 이제 없어지면은 더 통통하게 예쁘게 굳혀질 것 같고요. 안젤리나 가격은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2두나 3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다크 오팔이 묵어져서 요런 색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대단합니다.
어쩜 이렇게 이런 색감을 나타내고 있을까요? 정말 신기해요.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파차이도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진 아이들 가격은 8,000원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이두도 있고요. 외두도 있는데 정말 통통하게 예쁘게 굳혀집니다. 8,000원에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까만 오이가 가격은 8,000원 합니다. 까만 오이도 이렇게 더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들고요. 라인은 조금 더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요 아이가 조금 더 묵어진 아이 같아요. 색감이 조금 많이 올라왔죠. 이두도 있는데 까만 오이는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보니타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통통하게 굳혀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얼굴 예쁘죠? 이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예쁘게 굳혀집니다. 8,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핑클로즈도 가격은 6,000원 합니다. 2두로 3두로 5두로 4두로 되어져 있어요. 조금씩은 다 각기 다른 모습이고요. 색감은 핑크색으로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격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살균 살충을 한 방에 할 수 있는 거를 항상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요게 인기가 참 좋은 아이들이거든요. 요게 한 방에 K, 살충, 살균 뭐 이렇게 해가지고 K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살균, 살충제를 중점적으로 요거를 했고요. 살충을 중점적으로 했고, 이게 한 방에 S는 요 아이들이 살균입니다. 살균, 곰팡이균 36종, 세균이 6종으로 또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뿌리 발달, 재생력, 광합성, 면역력을 강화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살충을 중점적으로 했고요. 이제 균 같은 거죠. 깍지벌레라든가 이런 솜깍지, 응애, 진딧물, 작은 뿌리파리, 총채벌레, 온실 가루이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살충을 중점, 요거는 살균을 중점하고 뿌리 성장 뭐 이런 거가 되어져 있어요. 가격은 이게 6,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두 개든 이렇게 두 개든 두 개를 구입을 하시면 가격은 10,000원으로 다운을 시켜 드리기 때문에 가격은 많이 다운을 시켜 드립니다. 서라분이 나와져 있어요. 요게 10cm 곱하기 11cm고요. 요게 지금 10cm나 11cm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모양이나 요거에 따라서 살짝 다르기 때문에 조금 틀리네요. 요게 높이는 8.5cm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15,000원에 되어져 있어요. 아유, 다 예쁘게 생겼죠. 서라분 다 좋아하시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한번 쭉 이렇게 보셔요. 예. 꽃 모양이 조금씩은 다른 모습이고요. 이런 아이들도 꽃 모양 많이 나왔죠. 서라분이에요. 이거는 서라분으로 되어져 있고요. 아유, 예쁘죠.
요 아이들 가격은 15,000원에 설화분을 소개를 해드리고요. 예은 물레 롱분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이제 이렇게 물레로 해서 요 아이들 지금 막 이제 신품? <laughs> 신상으로 나와져 있어요. 롱분이 되어져 있는데요. 색감은 예은분에서 그 전에 나왔던 그런 색감으로 많이 되어져 있고요. 요게 가로가 12cm나 13cm 정도 나옵니다. 살짝 이런 오차 범위가 있을 정도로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높이도 17cm에서 18cm 살짝 이렇게 오차 범위가 있고요. 구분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요런 아이들 가격은 24,000원에 있습니다. 요렇게 보셔요. 배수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렇게 굽되어져 있는데요. 롱분 필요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요거 24,000원에 예은분에서 요 아이들 또 신상으로 나와져 있는 모습이고요. 휴식 공방분에서 요거 보니타분이 나와져 있어요. 어우, 요거 보세요. 14나 10cm가 나옵니다. 조금은 틀리게. 이게 14cm가 가로가 14cm고요. 높이가 10cm가 나옵니다. 구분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배수 확실하고요. 가격은 30,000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화분 필요하신 분들 이런 모습. 요거는 약간은 토분 느낌이 납니다. 이런 색감도 그렇죠. 약간은 토분 느낌이 나면서 이렇게 보석도 잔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꽃 모양은 조금씩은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쭉 한번 보시고요. 요거는 가격이 30,000원에 있습니다. 요 아이들 주문하실 때 꽃그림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사장님한테 더 연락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것도 농분도 요렇게 색감이 예은분에서 나올 수 있는 아이들 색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 예쁜 화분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